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일렉 목요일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순서 배터리 쪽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이수환 전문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수환입니다.
지난주는 배터리 쪽 실적 발표가 있었죠.
네, 있었죠.
지난주에. 예, 별로 뭐 예상대로 좋지는 않았고.
음, 안 좋았는데 뭐 뻔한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번 기회에 아, 좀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아, 뭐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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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아, 대표적인 게, 예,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너무 양을 늘리는 데에만 집중을 해왔어요.
음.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수주잔고 아, 중요하죠.
네.
뭐 천조 뭐 엄청나게 많이 이상을 많이 받긴 했지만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음.
잘 만들어야 되죠. 이제는 공급자 우선 시장이 아니라 수요자 우선 시장이거든요.
음.
아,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뭐 수요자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그 주로 완성차 업체를 얘기하는 건데요. 어, 사실 이제 생태계에서 완성차 업체의 지위라는 거는 거의 절대적이거든요.
네.
아, 그동안 배터리 업체들이 어, 전기차 전환의 어떤 그 상승 기류를 잘 받아서 어, 잘 해오긴 했습니다만 뭐 어떻게 합니까? 뭐 잘 적응해서 어, 살아남을 방법을 좀 도모해야죠.
음. 네.
어, 그런 기회를 좀 삼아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얘기하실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 얘기인데요.
예.
에스디아이가 뭐 잘 아시긴, 아시겠지만 어, 여러 협력사들의 지분 투자를 해왔어요.
네.
어, 그게 에스아이든 뭐 아니면 에프아이 뭐 재무 투자든, 어, 대표적으로 이제 뭐 더블유씨피 같은 회사도 투자를 했은 적이 투자를 했었고요.
음, 그렇죠.
뭐 성일하이텍도 투자를 했었고, 그다음에 피엠그로우라는 기업도 투자를 했고, 엠그로우, 피엠그로우라는 기업도 투자를 했었고, 어, 그다음에 이제 잘 알려진 것처럼 합작사, 어, 큰 데가 이제 에코프로 이엠이 있죠.
네. 네. 음, P, 피엠으로. 네.
어, 양극재 합작사, 그리고 이제 지분 투자를 한, 어, 상장사 중에 이제 필에너지라는 기업도 이제 있고요.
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그동안 여러 가지 수익성을 좋게 가지고 왔던 건 사실 제조업에서 수익성이라는 거는 원가 절감이거든요.
네.
그런 일련의 활동들을 잘 해왔기 때문인데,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합작사를 세우고 협력사에 지분 투자를 한다는 거는 어, 어떻게 보면 그 구매자 입장에서 썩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음.
왜냐하면 그 회사 제품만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회사 제품만 지분 투자했으니까 꾸준히 받겠다는 얘기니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구매 파트 입장에서는 좀 일종의 뭐라 그럴까 이제 그 구매력을 좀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 좀 됐, 됐었겠죠.
네.
어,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에스디아이가
V 프로젝트.
네, V 프로젝트.
네.
이게 V 프로젝트라는 게 뭐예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죠.
이게 이제 value re-engineering이라고 그래가지고 re-engineering, 그러니까 뭐 설계를 재해석해서, 그러니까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원가 절감이죠 뭐.
Value Re-engineering. 네. 원가 절감 및 생산성 향상. 뭐 이 정도겠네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장비 중에 하나가 어, notching과 stacking 장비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notching은 배터리 양극과 음극의 탭을 어, 따주는 공정이고, stacking은 그렇게 만들어진 배터리의 양극, 음극 분리막을 번갈아 쌓아주는 공정입니다.
음. 음.
우리가 조립 공정, 특히 각형 배터리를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notching stacking 공정은 매우 핵심적인 공정이 되겠고요. 어, 이거는 이제 같은 stacking 공정을 수행하는 어, 파우치형 배터리에서도 같은 어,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어, 그동안 이 장비를 공급한 회사는 아까 말씀드렸던 필에너지, 네, 지분 투자한 필에너지가 담당을 해왔는데, 어, 여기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
네. 필에너지. 지분 투자하는 곳. 네. 어떤 식으로요?
일단 그 지난해 어, 연말에 어, 십이월 정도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신규로 어, 이제 테스트를 좀 진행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notching stacking 장비를 쓸 기업들을, 어, 뭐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은 다 여기에 달라붙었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긴 즉슨 필에너지의 어, notching stacking 조립공정 장비를 일부 공급선을 다변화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조달처 다변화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선정된 기업이 아, 놀랍게도 우원기술이라는 기업입니다.
음. 우원기술.
우원기술.
많이 소개는 하셨던 곳인데, 네.
예, 우원기술은요, 어, 저희가 제목에도 적어놨습니다만 에스케이온이 핵심 고객사예요. 여기에 notching과 stacking 장비, 특히 stacking 장비를 전량 공급한 기업입니다, 우원기술이.
음, 음,
근데 이런 에스케이온의 핵심 장비를 공급했던 기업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고객사를 새로 잡은 거거든요.
음.
물론 그 장비가 지금 대량 양산장 장비가 아니고, 이 장비는 어, 조만간 이제 울산에 지을 이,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그 엘에프피 배터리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거기에 들어갈 notching stacking 장비를 테스트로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집어넣은 거예요?
집어넣었습니다.
어.
성공했어요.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일단 뭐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우원기술이 그러니까 필에너지라는 지분 투자한 곳이 있는데 거기를 제치고 우원기술이 울산에 이에스에스형 장비, notching stacking 장비를 넣었다.
예. 네. 네. 네.
여기까지는 막 이 테스트 장비?
그러니까, 그러니까 notching stacking 테스트 장비를 넣게 된 건데, 여기에 입찰에 들어갔던 기업들이 뭐 에스에프에이니 뭐, 어, 뭐, 뭐 이제 원익 피엔이니 이런 기업들 다 달라붙었는데 다 제치고 지금 우원기술이 됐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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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제 이게 의미가 물론 이제 양산 장비까지 가게 되면 뭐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그동안 우원기술은 삼성 에스디아이와 접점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예, 접점이 전혀 없던 기업, 그것도 에스케이온의 핵심 협력사란 말입니다.
이, 뭐 배터리 쪽뿐만 아니라 다른 쪽도 디스플레이든 반도체든 보기 힘든 거죠?
네.
이런 케이스가.
이례적이죠.
그렇죠.
물론 이제 지금 와서는 이제 별로 의미는 없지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선익이, 어, 비오이에 이제 증착 장비를 공급했던 건처럼, 어, 과거에는 디스플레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뭐 장비 교차 구매를 시도할 정도로 LG 디스플레이에 공급했던 기업들은 LG만 협력사로 가지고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에 공급했던 기업들은 삼성만 협력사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교차 구매를 하면 뭐 너희 제품 안 쓰겠다, 뭐 일종의 굉장히 강력한 카르텔 라인이 구축이 돼 있었는데, 배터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어, 적극적으로 쓰는 협력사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렇죠. 네, 그 정도는 아니고,
그게 LG 같은 경우에는 뭐 LG랑 주로 많이 거래를 했던 뭐 나인테크나 뭐 시스템 알앤디나 뭐 이런 기업들, 또 아니면 뭐 이제 디엔티 이런 기업들은 삼성이나 에스케이에 장비를 공급하지 않아요.
음, 음, 네, 네, 네,
엘지만 했거든요. 엘지만. 마찬가지로 에스케이온의 우원기술이라는 회사는 에스케이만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사실 지금, 지금 와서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지금 에스케이만 고객사로 확보하지 않았어요. 해외에 아주 큰 배터리 기업도 최근에 어, 고객사로 확보를 했고요.
음, 음, 네,
그건 좀 제가 나중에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야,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떤 협력사를 핵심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었냐? 그게 바로 필에너지였죠.
음. 그러면 아 그래서 아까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이제 입찰 방식으로 한 거 아니에요?
네.
이제 테스트용 장비이긴 하지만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 입장에서는 필에너지라는 원래 notching stacking 하던 데가 있으니까 거기에 줄 수도 있잖아요, 곧바로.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입찰 방식으로 바꿨다는 거는 뭔가 원가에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바꿨다.
필에너지 쪽에서?
그 원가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기는 어, 좀 어렵고요.
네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협상력, 그러니까 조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경쟁 상대가 필요하고, 지금 이제 솔 벤더니까 단독으로 공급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장비 단가를 어, 어, 낮추는 데 좀 한계가 있죠. 경쟁 상대가 있어야 왜 여기랑 이제 비교해서 이렇게 비싸냐라고 와서 따져보기라도 할 텐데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음. 아니, 근데 뭐, 이런 뭐 이렇게 표현하기는 못하지만 대기업과 뭐 중소기업 관계잖아요.
그럼 네. 그렇죠.
약간의 이제 갑의, 갑과 을의 그 힘의 균형이 차이가 있을 텐데 충분히 할 수도 있을 텐데 이렇게 입찰 방식 바꾼 거는 우원기술 쪽 기술력에 대한 관심도, 아니, 저 기술력에 대한 평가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어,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원기술은 stacking 장비를 굉장히 잘 만드는 기업이고요.
잘 만들어지고.
에스케이온이 우원기술을 대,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원기술만 쓸 수 없잖아요. 여러 기업들을 대체하고 싶었지만 잘 안 되고 있는 사-, 상황이었거든요.
음, 네,
물론 이런 사실을 우원기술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까지 에스케이온에만 어, 매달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삼성하고 이제 접점이 생겼고, 어, 때 발, 발 맞춰서 삼성에서 아까 말씀드린 V 프로젝트, 그러니까 value re-engineering, 여러 가지 장비에 대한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새로운 조달처를 확보에 대한 필요성을 뭐 계속 느꼈겠죠.
네네. 음, 네, 네, 음,
그러다 보니 여러 기업들을 테스트를 하게 됐고, 그 가운데 하나인 우원기술이 채택이 되었다.
음, 음.
여기에 상당한 의미가 있, 있는 겁니다.
그 일단은 지금 테스트 장비용이고 그 이후에 양산 장비까지도 입찰 방식으로 갈 수 있는 각, 네,
네. 갈, 가겠지만 글쎄요, 뭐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진행이 됐다면 우원기술이 울산 사업장에 어, 신규로 짓게 되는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배터리의 어, notching stacking 장비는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매우 높은 확률로 어, 그렇게 보여지고요.
네, 음, 음,
아, 물론 이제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그리고 우원기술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직은 비상장사인데 어, 뭐 주관사도 어, 정해졌고 이제 상장을 하려고 여러 가지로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우원기술이 좀 독특한 배경이 있는데, 이제 이 회사가 어, 배터리 장비로 시작을 했지만 반도체 장비도 해요.
네, 음,
어, 뉴 파워플라스마의 애셔 사업부, 어, 애셔 사업부를 인수를 뭐 재작년에 해서 애셔 사업부를 만들었는데 얼마, 얼마 전에 어, 분리를 했어요.
아, 네네, 네.
어, 티더블유 세미콘이라는 회사로 회사로 이제, 예, 자회사로 이제 분리를 했고, 거기 외에도 뭐 노칭에 이제, 어, 금형을 만드는 기업도 만들고 여러 가지로 다각화를 좀 많이 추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별 자회사로? 네. 음, 음,
어, 이런 기업이 이제 그 좀 뭐라 그럴까, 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좀 큰 고객사를 잡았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도 에스케이온의 핵심 고객사로 인지되어 있던 우원기술을 어, 협력사로 끌어들였다.
음,
어, 앞으로 배터리 장비 판도에 어, 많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음. 또 뭐 우문이긴 하지만 그러면 에스케이온의 반응도 궁금한데요. 자기들하고 독점적으로 거래하던 애가 아니, 애, 애는 아니고 곳이 기업이 자 경쟁 상대 쪽으로 뭐, 뭐 입찰을 통해서 가긴 갔지만 하여간 간 거 아니에요, 일종의 양다리를 걸친 건데
네. <laughs> 기업이. 네. 네. 네, 가-, 갔긴 갔죠. 네.
근데 이거는 사실 필에너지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필에너지 입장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의, 물론 삼성 에스디아이 공동으로 개발한 stacking 장비 같은 경우에는 다른데 팔기 어렵겠죠.
어, 그렇죠. 네. 음, 네네.
그러나 그 stacking을 제외한 나머지 장비들은 외판이 가능하거든요.
음, 네.
이미 상당 부분 프로모션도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런 면으로 봤을 때 뭐 뭐라 그럴까요? 아까 말씀하신 거에 답이 될지 모르겠지만 서로 동상이몽 하는 거죠.
음,
동상, 그, 전 그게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참고로 말씀드립니다만 우원기술의 지분의 십 퍼센트 이상은 톱텍이라는 기업이 가지고 있죠.
네네.
어, 원래는 지분이 십 퍼센트 이상 더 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어, 주요 주주로 또, 또 톱텍이 있어요.
네. 음,
이런 부분도 좀 살펴보면, 어, 재미있는 일들이 앞으로 좀 벌어지지 않을까, 아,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럼 notching하고 stacking은 필에너지라는 독점 거래선이 있었는데 우원기술이 이제 뭐 아직은 이제 양, 양산까지는 아니니까 들어왔고, 자, 다른 공정에서도 이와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아직은 뭐 예, 양산 장비는 아닙니다만, 예, 일단 거래를 터, 텄다는 거. 저는 충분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입장에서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
충분히 그럴 겁니다. 충분히 그럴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건 LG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이제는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장비를 특정 벤더에서 계속해서 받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물론 아주 핵심적인 장비는 특정 고객사, 그 협력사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네.
만든 수, 예를 들면 어, 원통형 배터리의 가장 중요한 공정인 와인더.
와인더.
와인더는 이제 코엠이라는 기업이 워낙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 기업에 의존을 하겠지만, 어, 경쟁을 시킬 수 있는 장비는 계속해서 경쟁을 시킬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장비 기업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기회다. 기회다.
그러니까 뭐 거래선을 다변화할 수 있으니까.
다변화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기회고, 어, 여기에 또 이제 그 얽힐 수 있는 기업이 엠플러스거든요.
음, 엠 플러스.
엠플러스가 작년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네.
매출이 삼천사백억이 넘었거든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스케이온이라는 기업의 핵심 고객사였다가, 어, 해외 고객사로 적극적으로 개척을 했고 또 성공했단 말입니다.
음, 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우원기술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그냥 단편적으로 봤을 때는 필에너지 입장에서는 야, 뭐 우원기술이 새로 들어오니까 먹을 수 있던 거 못 먹어, 못 먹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오히려 이렇게 될 줄 대비해서 여러 고객사, 잠재 고객사들을 많이 영업을 해놨단 말이에요.
음, 음,
예, 그리고 우리 장비 기업들이 그동안 제대로 공략이, 공략이 안 됐던 기업들도 꽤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럽이나 예, 유럽에 있는 배터리 셀 기업들이거든요.
아, 유럽 쪽. 음.
여기는 중국산 장비를 많이 써왔어요. 여기에 우리 기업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해외 진출이 좀 큰 고객사로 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어, 좀 본격화되지 않을까 올해는 어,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또, 또 새로운 또 변화네요. 이 배터리 시장 전체가 약간 정체 국면 되면서 원가 절감이 화두로 떠올랐고, 그러다 보니까 투트랙으로 가려는, 투트랙, 쓰리트랙으로 가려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그 장비사 입장에서는 한 곳만 못 매는 기업들은 좀 안타깝지만은 지금 이제 또 다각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늘어나고 있죠. 네. 그럼요. 예전에는 뭐, 뭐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제 좀 약간 웃음이 나는 상황인데, 파우치형 배터리가 뭐 뜬다.
네.
뭐 혹은 요즘에 뭐 파우치에 있는 좀 주춤한데 원통형 배터리가 뜬다. 사실 이게 너무 들쑥날쑥해요.
음.
왜냐하면 원통형 배터리는요, 그 테슬라 외에는 거의 채용한 기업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어, 원통형 배터리는 전기차에 썩 어울리는 배터리가 아니라는 게 정설인데, 이제 좋은 레퍼런스가 나왔지 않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사육팔공이라는 새로운 배터리를 뭐 각 기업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밀는 이게 배경이 여기에 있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배터리 기업, 유럽의 이제 완성차 기업들은 어, 각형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합니다.
네. 음.
그리고 북미의 그 파우치가 아니라 각형을 또 선호하는 기업들이 있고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스텔란티스 같은 기업들이 있고, 어, 물론 이제 지엠도 그런 선상인데, 제가 알기로는 지엠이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랑 또 여기도 제이브이를 하기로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원통형 배터리 이야기가 나왔다가 각형 배터리로 어, 선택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어, 지엠 같은 경우에 이제까지 나온 전기차들이 싹 다 파우치형 배터리였고, 그건 이제 포드도 마찬가지예요.
파우치죠. 네. 네, 네.
포드도 에스케이온에서 주로 배터리를 조달받아 왔으니까.
네.
근데 이쪽도 어, 다른 형태의 배터리를 계속해서 조달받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이제 종합해서 해보면 뭐 원통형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이 유리하다, 혹은 뭐 각형 파우치형 배터리를 우리가 장비를 잘 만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고, 말 그대로 모든 걸 다 잘 해야 되는 어, 그런 이제 시대가 온 겁니다.
음. 음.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만인 대 만인의 투쟁의 시기가 <laughs> 다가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
<laughs> 근데 이제 어느 측면에서 보면 그동안 아까 이제 저 이제 배터리 장비 기업 이 시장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거는 디스플레이 시장하고도 맞물려 있습니다.
음.
특히 LG 에너지 솔루션의 협력사들의 상당수는 뭐 탑 엔지니어링, 케이씨텍, 뭐 디엔티 뭐 이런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대부분 다 나인테크도 그렇고 디스플레이 장비 하다가 넘어온 기업들이에요.
맞아요. 네.
시스템 알앤디도 그렇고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이미 그 디스플레이 장비하는 기업들이 상당수 배터리로 넘어, 넘어왔거든요.
네. 음.
음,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그 새로운 먹거리를 찾았다. 어, 그리고 배터리가 요즘에 좀 주춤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차피 전기차 전환이라는 거대한 트렌드로 봤을 때는 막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음.
뭐 이미 오늘도 이제 뭐 일본 쪽에서 보도가 나왔습니다만, 아, 도요타가 어, 뭐 하이브리드 차로 되게 유명하죠.
네.
올해 또 작년 올해 현대차가 하이브리드 차로 굉장히 많이 판매고를 올렸지만 사실은 야금야금 전기차에 이미 어제 나 이제 오늘 나온 기사로 봤을 때는 뭐, 어?
네.
이 십조 원 이상의 돈을 또 투자를 하거든요.
도요타가?
도요타가.
네.
이게 이제 우리도 지금 뭐 전기차 전환, 뭐, 뭐 하이브리드 차가 뜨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만 어차피 이건 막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아, 그런 시대를 잘 대비해서 배터리 장비 쪽도, 어, 잘 대비를 해야 된다. 어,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하신 거죠?
네, 다 했습니다.
네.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